같은 경우 시에서 직접 운영하는 것이 아직은 좀 더 효율적 재단의 업력도 키우면서 공연 사업의 효과를 좀 제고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제 사실 저희가 제일 좀 고민했던 사업 구조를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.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부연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축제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여수에 다양한 축제가 있지만 특히 이제 이관 대상으로는 여수 먹성 전략을 입안할 수 있는 로컬 파워 기능을 재단이 해야 되고, 여기서는 또 메세나를 포함해서 예술 관련된 어떤 재원 조성을 할 수 있는 재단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구조를 좀 봐야 된다는 부분이고요. 두 번째 이제 전문화된 예술 창작 지원이 필요하다는 건데, 물론 이제 다양한 이제 문화재단의 역할들이 만들어지고 있 이제 여수시가 문화예술 교육이라든가 생활문화 사업의
여수의 문화예술 진행이 정부의 정책 축소, 이런 네트워크 축소도 굉장히 중요해요. 어떤 정부가 이제 그 조례가 그 인사동에 어떤 대한민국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문화예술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평안하고 즐겁고 나는 기분이 좋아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여수시 문화예술 책임지게 하자. 그게 이제 두 번째는 여수형 재단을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